자, 그래서 요거는 사실 요 텍스트는 대입 텍스트, 편입 텍스트는 아닌데 요 뽑은 이유가 우리가 이제 1번 문제와 2번 문제의 연결, 그리고 1번 문제에서 비교에 대한 다양한 기준 중에 아주 특색 있는 그런 지문이기 때문에 같이 보기 위해서 요 내용을 올렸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 선생님한테 개별적으로 이제 또 첨삭을 받는 친구들은 요 내용을 보고 여러분들이 글을 쓰고, 글을 쓴 다음에 선생님한테 요 내용에 따라서 글을 써줘야 됩니다. 우리가 이게 딱 4회에 해당되는 건데 요번에 3회지. 그래서 1회, 2회, 3회. 1, 2회는 둘 다 편입 우리 기출문제였고 요번 거는 대입 기출문제인데, 뭐 연세대학교는 대입과 편입에서의 영어 제시문이 들어가는가 들어가지 않는가의 차이밖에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요거 1번 문제와 2번 문제 가능하면 다 풀어서 선생님한테 제출이 좀 되고요. 오케이. 자, 그럼 다시 보면은 일단 우리가 오늘의 포커스는 문제 2번이지만 여러분이 실전에서 신경 써야 되는 거는 뭐야? 맨 처음에 우리가 텍스트를 보게 되면 텍스트를 보자마자 뭘 먼저 해야 됩니까? 당연히 시간 분배가 중요하죠. 어떻게 하라고 했어? 시간은 연대가 2시간이야? 그러면 대략 50분까지는 뭘 하라고 했습니까? 텍스트를 보고 내가 각각의 제시문을 보고 논제에 따라서 개요도를 작성한다고 했지. 개요도가 뭐냐면 논제의 요구 조건에 따라서 우리가 틀을 잡고 그 다음에 틀에 따라서 구체적인 개념까지 뽑아내고 그 개념에 플러스 알파까지 들어가야 돼. 예를 들어서 오늘 이렇게 비교죠. 자, 요 비교는 기존의 비교와 좀 달라. 여러분들이 비교에 대해서 잠깐 정리하고 요 내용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비교하면은 3자 비교가 많이 나오고 당연히 두 개 비교도 많이 나오죠. 두 개의 비교도 나오는데 두 개의 비교에 해당되는 것도 우리가 기준을 잡아서 사회계열의 경우도 600자, 만약에 1000자, 600자 다 나올 수 있죠. 600자가 나오면 네 문제가 되고 1000자가 나오면 두 문제가 되겠지. 그러면 3자 비교의 경우도 보통 자, 이렇게 그럼 여기 A라는 기준, B라는 기준이 있으면 제시문 가, 제시문 나, 제시문 다, 가, 나, 다. 이게 전형적인 아주 기본적인 건데 이렇게는 잘 나오지 않아요. 그죠? 어떻게 나오냐면 가장 많이 나오는 패턴은 자, 제시문 가하고 제시문 나를 묶고 공통점이겠지? 그 다음에 제시문 다. 그렇게 해서 요 차이를, 물론 당연히 여기는 주제어가 있어야 됩니다. 주제어가 있어야 돼. 오케이?
자, 그리고 한 번 더 얘를 구체화해서 제시문 가와 제시문 나에 해당되는 요 A, A-1, A-2 요 공통적 쟁점을 구체화해서 얘와 얘를 대립적 개념으로 설명하는 거. 요게 가장 많이 나옵니다. 일반적인 비교는 이렇게 되지. 맞죠? 오케이. 자, 그리고 오늘 거를 보면 여기가 독특해요. 제시문 가하고 제시문 나를 비교해. 그리고 제시문 나와 제시문 다가 비교가 돼. 이건 중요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신경 써야 될 가장 중요한 질문은 뭐예요? 얘야, 얘. 제시문 나가 가를 만났을 때에 해당되는 쟁점과 제시문 나가 다를 만났을 때에 나오는 쟁점이 다르죠. 이런 거지. 내가 지금 나와 여기에 여학생이 있어. 그러면 이 친구와 나를 비교하려면 남자, 여자가 될 수도 있어. 그 다음에 중년과 청소년이 될 수 있어. 나. 즉 대상에 따라서 내가 나의 기준점이 바뀌는 거야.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대상에 따라서 나의 기준점이 바뀐다. 알겠죠? 자, 그리고 플러스 하나 더 있지. 하나 더 있지. 우리가 지지난 시간인가요? 그 인터넷, 뭐죠? 교환과 거래에서 제시문 가가 제시문 나를 비교할 때 제시문 가의 초기, 전반부, 후반부가 나뉘어. 이건 뭐야? 이건 삼자 비교거든, 이렇게 되면. 아시겠죠? 즉, 하나의 제시문에도 두 개의 관점이 들어있을 수 있다. 얘도 사실은 하나의 제시문 안에 두 개의 제시문이 두 개의 관점이 들어있는 거야. 나의 제시문 나의 앞부분과 뒷부분이 달라. 즉, 앞부분에 해당되는 건 가와 뒷부분에 해당되는 건 다. 가와 다. 이렇게 된다. 이런 거 여러분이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비교해서 우리가 유념해야 될 점은 비교는 내용을 정리하는 게 아니야. 내용을 정리하면은 단순한 요약이 되죠. 비교는 핵심적 쟁점만 갖고 와서 차이를 설명해 줘야 돼. 근데 오늘은 이 비교에 해당되는 내용이 논의의 초점은 아니기 때문에 자, 일단 내가 전체적인 방향, 비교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이거를 설명을 했고요. 요 평화에 해당되는 것도 1번 문제도 요것도 선생님 유튜브에 다 있습니다. 작년 거만 빼고 내가 거의 모든 편입 논술의 기출문제는 고대든 연대든 다 넣었죠. 그 다음에 연세대학교의 기출문제, 고려대학교 기출문제도 작년 것도 요거 파이널 끝나자마자, 데이 파이널 끝나자마자 바로 올릴 겁니다. 올려서 여러분들이 선생님 수업에서 강의는 내가 다 무료로 여러분에게 제공해 주는 거죠. 맞아? 그러면은 내가 강의를 반복적으로 듣고 그거에 따라서 글을 쓰고, 논술에서 가장 중요한 건 첨삭이거든. 역으로 얘기하면 논술에서 가장 중요한 건 글을 쓰는 겁니다. 글을 얼마나 반복적으로 써서 글에 대한 감각을 익히느냐가 논의의 초점이야. 오케이? 자, 그래서 우리 요거 인강을 통해서 선생님 강의를 듣는 친구들은 올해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파이널은 연세대학교 시험이 토요일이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저녁에 6시에서 10시. 그 다음에 뭐 고려대학교도 마찬가지야. 역시 6시에서 10시. 근데 동시에 같은 주에 보는 경우가 있죠. 같은 주에 보는 경우는 저녁에 6시에서 10시인데 앞부분, 그러니까 2시간, 2시간을 나눠서 연세대학교, 고려대학교를 따로 합니다. 요건 이제 구체적인 내용들은 선생님 톡으로 여러분들한테 여러분이 연락 주시면 되고요. 톡은 내가 요거 대문자입니다. 대문자 아나키 2012, 아나키 2012 이렇게 하시면 되고, 자, 톡으로 연락 주는 학생들은 우리 기존의 학생도 마찬가지야. 내가 자기소개서 합격자의 자소서라고 해서 60페이지에 해당되는 거, 그 다음에 그거에 따른 인강, 그거에 따른 음성자료 굉장히 많습니다. 선생님한테 보내달라고 얘기하셔야 되고. 자, 문제 2번이야. 문제 2번은 라의 국가 A가 국가 B보다 평화지수가 낮은 이유. 잘 보세요. 요 내가 지금 다 설명하려고 하는 건 아니지. 요건 여러분들이 요 시간 다 쓰고 난 다음에 설명할 텐데, 아웃라인에서 가장, 가장 중요한 건 봐봐. 국가 A와 국가 B 중에 국가 B가 평화지수가 높아. 근데 가나다의 주장을 근거해 설명하셔. 이거 지금 앞부분에 제시문 가하고 나하고 다를 읽은 학생들 중에 이게 헷갈릴 수 있을 거. 어? 가에서 평화는 뭐지? 나에서 평화는 뭐지? 다에서 평화는 뭐지? 다시 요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어. 내가 1번 문제에 비교해서 논점을 정확하게 잡지 못했다. 혹은 잡았다 할지라도 두 번째 문제나 혹은 세 번째 문제가 있을 수 있지. 1번 문제 비교, 2번 문제 해석, 3번 문제 비판이면은 1000자, 500자, 500자 이렇게 들어가잖아. 그죠? 그럼 어떻게 하라고 했어? 1번 문제 비교, 2번 문제 해석, 3번 문제 비판이면 이때 비교의 논점을 잡았다 할지라도 뒤에 문제는 꼭 봐줘야 된다라고 얘기했어. 왜? 그래야지 논점이 명확해지는데 보세요. 가나다의 주장을 근거로 요 도표를 설명해. 이 문제를 처음 본 사람들은 이걸 보고 뭔가가 안 떠올랐으면은 잘못 논술에 대한 이해를 잘못하고 있는 거야. 아유, 약간 뜸을 들여야 되죠. 내가 지금. 뭘까? 보세요. 제시문 라의 첫 번째 그래프를 A라고 하고요. 아, 1, 2라고. 1, 2, 3, 4. 4가 평화지수를 종합한 거. 1번 지문을, 1번 그래프를 보면은 국방비와 관련됐죠. 2번 그래프는 민주주의와 관련됐어. 3번 그래프는 물질주의와 관계됐어.
1번 그래프가 제시문 뭐와 관계되어 있어? 당연히 가지요. 2번 그래프는 나와 관계되어 있어. 3번 문제는 당연히 다와 관계를 갖고 있다. 맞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아, 제2심은 가에 나와 있는 이 내용에서 평화는 뭐와 관계된 거야? 국방비. 오케이? 물리적인 힘과 관계된 평화야. 그때 이 평화라는 건 그러면 물리적인 힘이 균형을 잡은 상태. 뭐 이렇게 들어가겠지. 근데 이 뒤에 거란 보면 제2심가가 뭔 말하는지 몰라요. 그럼 제2심은 나도, 제2심은 나도. 그럼 여러분이 제2심은 나에서의 민주주의, 평화는 민주주의와 관계를 갖고 있을 거야. 제2심은 다에서의 평화는 물질주의와 관계를 갖고 있을 거야. 그럼 여기서 제2심은 나는 제2심은 가와도 관계를 갖고 있어야지 비교가 되고, 제2심은 나는 제2심은 다와도 관계를 갖고 있어야지만 비교가 될 거 아니야? 그럼 여러분들은 아, 일단 기본적으로 이 제시문을 독해하는 평화의 조건이 되는 개념이 뭔가 물리력, 민주주의, 물질주의라고 하는 게 가나 다를 통해서 포착할 수 있어야 되는 거지. 이것과 무관한 논점은 이 평화 논제와 거리가 멀 수밖에 없는 거야. 아시겠죠? 이해됐지? 그럼 내가 지금 강조한 건 뭡니까? 1번 문제와 2번 문제는 상호 유기성을 갖고 있다. 1번 문제에서의 비교의 명확성이 없을 때 2번 문제와 3번 문제 도표, 문학작품을 보고 구체성을 전제로 해서 1번 비교의 논점을 훨씬 더 디테일하게 규정해야 된다. 오케이? 그리고 1번 비교에서 가장 중요한 건 본문을 그냥 가져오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가장 안 좋은 건 제2심은 가를 비교할 때 여기에 뭐 최명길이 뭐라고 했고 그 다음에 김상헌이 뭐라고 했고 이런 내용 쓰면 절대 안 돼. 문학작품은 현상형 제시문이기 때문에 개념화를 해줘야 돼. 그래서 제2심은가에서의 평화는 뭐 물리력의 균형이다. 이때의 물리력은, 이때의 군사력은 해서 개념 중심으로 가야지 제2심은가를 첫 보자마자 제2심은가에서 1636년에 이렇게 하는 선생님이 떨어진 거야. 왜? 본문을 갖다 베끼는 거지 본문을 개념화시키는 게 아니겠지 당연히. 라이트? 오늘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를 여러분에게 얘기해 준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2심은 나. 문제 2번. 문제 2번은 보세요. 항상 우리는 글을 쓸 때 단락 구성이 중요하다고 했어. 그러면 자, 이거 우리가 제2심은 라의 표 1. 자, 제2심은 라의 표 2, 제2심은 라의 표 3 이렇게 들어가겠지. 그럼 대략 몇 자? 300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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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 마지막에 100자 정도로 전체의 내용의 마무리. 그러면 제2심은 라의 A국과 B국, 이것을 A국과 B국의 차이를 제2심은 가의 관점. 맞죠?
또 제2심은 라의 두 번째 A국과 B국을 제2심은 나의 관점으로 이렇게 딱 떨어지잖아. 제2심은 라의 세 번째 도표도 A, B국과 제2심은 가와 제2심은 나 이렇게 글자 수 대략 300자, 300자, 300자. 그럼 각각의 도표를 분석하는 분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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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량 150자, 150자. 이때 중요한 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학생들이 아, 제2심은 라에 나타난 도표 3의 이러이러한 도표 3의 A의 특징은 오케이? 제2심은 가의 관점으로 설명할 수 있다. 여기 중요해. 여기 중요해. 해놓고 제2심은 가의 내용만 그냥 갖다 쓴다. 자, 이러이러한 현상은 제2심은 가의 관점으로 설명할 수 있다고 하고 제2심은 가의 내용을 쓴다. 틀렸죠. 왜? 제2심은 가의 지금 관점으로 설명한다고 했어. 제2심은 가의 관점으로 내가 설명해 줘야 되는데 제2심은 가에 나와 있는 내용을 거기다 정리하는 건 이거는 현상, 그 다음에 개념 규정, 분석. 뭐가 없는 거야? 분석이 없는 거야. 해석 추론에서 학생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는 게 본문을 갖다가 딱 넣고 끝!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 여러분은 끝. 오케이? 다시 현상 정리, 개념 규정, 이에 대한 분석. 현상, 개념, 분석. 요 분석이 여러분의 글의 변별력. 이걸 우리가 도표 해석과 문학작품 해석에서 얘를 뭐라고 했어? 이걸 뭐라고 했습니까? 그치? 추론이라고 해. 해석 추론. 비교 추론이지. 비교는 차이를 설명해 줘야 돼. 차이까지 비교고 추론, 설명, 해석. 여기 현상, 개념 규정, 이거에 대한 분석. 분석이 들어가야지. 그게 없으면 내 글의 변별력은 쉣. 아시겠죠? 일단 여기까지 얘기하고, 자, 지금부터 40분이라고 하겠습니다. 2시 40분. 이건 도표니까 3시 50분까지. 앞에 여기 얘도 봐야 되니까 얘도 여러분이 관점을 뽑아야지만 두 번째를 설명할 수 있으니까 3시 50분까지. 각각의 관점을 뽑고 시작해야지 뒤에 걸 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우리 지금 인강을 통해 혹은 나중에 그 녹강을 통해 듣고 있는 학생들, 그 다음에 첨삭을 따로 받고 있는 학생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시간을 잡고 해주셔야 됩니다. 시간에 대한 명확한 감각이 있어야지만 자기가 글을 어떻게 쓸 수 있는지가 정확하게 포착될 수 있어. 이 논술이 정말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내가 매년마다 학생들의 자소서를 보면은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는 게 너무나 뻔한 얘기를 많이 쓴다고. 똑같아. 논술도 남들이 쓸 수 있는 걸 내가 쓰게 되면 변별력이 있을 수가 없어요. 자소서도 마찬가지고 자기만의 자기 자신의 uniqueness를, 고유성을 보여줘야지 어디에서나 봄직한 그런 내용들을 쓰게 되면 내 글의 변별력이 있을 수가 없지. 아시겠죠? 그런 것을 생각해서 여러분들은 글을 쓰는데 어떻게 하면은 내가 이 개념을 보다 다각화하고 심층화할 수 있을까? 다각화와 심층화는 연세대학교에서 가장 강조하는 뭐라고 했습니까? 창의력이라고 했어. 논술을 잘 이해하지 못하는 강사들이 야, 이 짧은 글에 무슨 창의력이 있어 라고 하는데 모르는 거야. 창의력이라는 건 개념을 쪼개는 거고 개념을 깊이 있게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뭐 본문에 없는 어떤 내용을 갖다 쓴다? 그런 건 아니지. 본인이 이해하지 못하니까 창의력이 있을 수 없다라고 얘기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선생님이 누누이 얘기했지만 2011년에서 2018년까지 김영 편입 연세대학교 전체 합격자 1위 괜히 나온 게 아니라 논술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무엇인지 이해를 하고 있는 거죠. 또 선생님이 개인적으로 내가 연고대를 동시 합격했었으니까. 오케이? 그러니까 가장 실전적이고 가장 뭐야? 가장 실전적이고 가장 구체적인 글의 방법론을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줄 수 있는 거죠. 자, 일단 여기까지 하고 잠시 브레이크하고 여러분 글 쓰고 그 다음에 다시 뒤에 거 지난 시간 거 공개평가 하도록 하겠습니다.